안녕하세요. 저희는 납작 만두입니다.
만두입니다.
여기는 단원 끝나고 볼링장이에요.
나 삼각대 좀 사주면 안 된다. 팔이 너무 아프다, 지금 벌써.
안녕하세요.
있어.
다이소 왜 가?
원래,
아, 불매운동하잖아.
아, 맞다.
하잖아.
나 무서워.
아, 다이소 불매운동하잖아.
불매래.
아, 죄송합니다. 애국심에 불타.
야, 이거 자를 거야, 괜찮아.
어제 우리 아빠 다이소 갔다 왔는데.
야, 난 그저께 제트스트림 샀어, 얘들아.
난.
근데 그건 이미 들어봐!
어.
이미 그걸 사온 거잖아, 이미.
이미 괜찮아. 이미 괜찮아.
이제 오는 걸 안 사.
은미네 화장실.
많이, 많이 됐죠?
완전 제일이네.
이게 자세히 보시면 약간 리코더 형식이어가지고 노래 부를 수 있어요.
어디서 솔 나오고, 어디서 미 나오고 막 그래.
네네네. 싸는 소리에 따라서.
싸는 소리요? <laughs> 무슨 개소리예요, 그게.
죄송합니다.
에?
저 너무 찍지 마세요, 얘도.
아니, 얘가 자꾸 지나가는데 저기 사람이 있으셔가지고.
있으셔가지고, 과연 이건 무슨 무필법일까요?
아, 짜증나. 아, 빡치게 하지 마세요.
Let's go. 아니야, 되겠다. 네네네. 뛰어, 뛰어, 뛰어.
여기 약간 미끄럼틀인 듯 아닌 듯 한 게 있는데, 약간 이거 타면 엉덩이 찢어질 것 같아요.
사실 이번 영상 잘 모르겠어요.
근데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고요. 초심을 잃어가는?
사랑해요.
네. 제가 TMI를 말씀드리자면 제 슬리퍼는 이건데요. 저희 학교에서 이걸 신는 <laughs> 아니, 분량이 없잖아, 너무. 여기도 좋은 게 있어요. 바로 머리 조심. 네, 지금 납작만두 씨가 이제 곧 출격을 하는데요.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납작만두 씨 어떠세요?
아, 저는 저 스트라이크 했어요.